만화 전사의 모험 마기 해보겠습니다. 마기, 전모 마기, 기기러기, 기찾기, 살아가, 기기기기기, 기리, 기리기기기기. Mechanic 해보겠습니다. 위로 안 가면 돼, 위로. 위로 안 가면 돼. 마인이 딜 2000 여기쯤 있을 거예요. 전판이랑 다른 점은 marine이 없네. 풀방 했는데 이런 풀방은 의미가 없긴 하다. 나도 방어력 높다. 뭐야. 나도 좀 세네? Mechanic인데 몽키 스패너 들고 싸우나봐. 아, 딜도 세네. 75네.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진짜 몽키 스내퍼, 왼손엔 렌치, 오른손엔 몽키 스패너 들고 싸우는 그런 mechanic인가? 기계를 만드는 mechanic이 아니라? 어허, 물리 mechanic이네. Heal, 공짜 heal. 몸대! 그냥 팹시다. 우리 세요. Go! 임페 방어력 250이라서 안 아파요. 잘못해서 터지면 이제 다 죽는 거지. 울트라 1페, 2페, 2페 끝! 죽어. 단단하네. 순간이동. 자, 진화. Probe. Dark. 뜨든 뜬 뜬 뜬. Probe네. Mechanic인데 뭐 지울 수 있는 게 없네. 나 방어력 45야. 높아. 파랑님 고스 때리세요. 때려줘야죠. 원거리 당신밖에 없어요, 파랑님. 파랑님 뭐하세요?
체력이 없네. 괜찮아요. 나이스. 다들 피가 없는데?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 울트라 잡으면 텔포됨. 왠지 모르지만 일단은 zealot까지는 갈 것 같아. Zealot까지는. Zealot도 딜 안 바뀌긴 하네. 방어력이 45라서. 울트라나 아까 그 고스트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또 이거네. 아까는 얘 잡았을 때 텔 안 됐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래 있어, 아래. 그냥 주황님이 방어력 250. 좋아요. Zealot. 빨리 패요. 피 없으면 빼세요. 바로 잡겠는데? 주님 슬슬 빼세요. Good! 나 깃발 뭐야? 뿅, 뿅. 이거 트랩 때려지면은 하나씩 부수면서 가자. 안 때려지면은 Good. 파님 뭐하세요? 뭐하세요? 정신 차리세요. Good.
오, 진화다! 진화다! 진화! 파이어맨. 아니, 다들. 됐다! 오셈! 오셈, 오셈! Good! 밀어올리기 좋아요. 아, 근데 파랑님 피가 왜 이래? 200에 1950. 우와, 씨, mine. Stimpak 없네, 나? 아니, 탱크 좀 잡아주실래요? 원거리님들? 아, 원거리님들 언덕 좀 잡아줘요. 마인 있네? 맞는 사람들 보일 거 아니야, 시야가. 맞지요? 뭐, 어떻게 원거리 언덕을 잡으면서 와야 하는데 그냥 달려서. 맞아도 안 보여요? 아, 다른 사람이 맞고 있어서 안 보이는 걸 맞는 사람이 부숴줘야 하는데. 그렇네. 맞는 사람만 시야가 보이는구나. 이거 맞아? 아, 몰라. 그냥 달려! 이거 잡으면서 못 가면 그냥 달리는 수밖에 없네. 힐. 주황님밖에 살아남았어요. 주황님만 살았어. 뭐야? 아, 중간에 들어가자마자 mine 밟는 건가? Vulture 사기맵인가? 마인에 반응을 안 하잖아, Vulture가. 개꿀이네? 데미지도 높아, 1200이야. 방어를 250 가고 상성 빼도 때리다 보면 잡겠지. 체력 이게 상성도 있고 해가지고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진동형이라서. 이거 다 살아서 오면은, 어허. 이거 몇 번이 근데 거의 끝인 것 같아. 지도 봤을 때 한 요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여기 밑에는 그냥 빈 공간이라 이 다음 찐보 같은데? 없지. 잡으면 넘어가는 트리거인데. 아, 이 몬스터가 남아있어서 안 되나? 아니, 울트라만 잡으면 저 넘어가게 잘 해놓고 왜 여기는 마인까지 없애야 해? 지지치죠? 자, 여기까지 끝!